휴머니티 프로토콜 흔들고 있긴 하지만 지속적으로 저점 끌어올리면서 상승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지난번 고점 빠르게 돌파해주면서 본격적으로 대시세가 만들어질 거니까 지금부터 이거 어떻게 관리하고 대응하는지 따라서 내 수익률 완전히 달라지게 될 겁니다. 자, 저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이 정보 없으면 절대로 매매 안 하잖아요. 제가 현 시점부터 기간별로 구간별로 상세하게 나눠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최고점 목표가 언제 어떻게 가져가야 내 수익률이 좀 극대화될 수 있을지 제가 일정별로 구간별로 나눠서 잡아드릴 건데, 제가 이렇게 확실하게 말씀드리는 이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다들 아실 겁니다. 제가 이 세력 정보 같이 공유해드리면서 최고점 매도가 확실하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대략적으로 지난번 고점까지만 올려도 수익은 말 안 해도 아실 겁니다. 이 세력들은 상승 만드는 시기 정해져 있고 뚜렷한 목표가 정해져 있습니다. 결국에 상승 이후에는 모든 물량들을 매도를 할 거기 때문에 이 매도 타점 한번 잘못 잡으시면 그때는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이 매도 타점 실수하지 않게끔 확실한 목표가 지정을 해드릴 거니까 욕심내시면 절대로 안 되고 제가 보내드리는 이 목표가 약속을 지켜주셔야 됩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누르시면 링크로 들어오셔서 신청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링크 찾는 것도 어렵다 하시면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신청이라고 남겨주세요. 자동 문자 시스템을 통해서 즉각적으로 해당 정보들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신청이라고 남겨주시면 세력 정보, 최고점 목표가 이 딱 두 가지만 빠르게 답변이 갈 건데 당연히 금전 요구는 없습니다. 전부 다 무료고 제가 뭐 다른 말 하지도 않습니다. 이 딱 두 가지만 신청하신 번호로 보내드릴 거니까 제가 앞에서 했던 말 기억나시죠? 대신에 이 최고점 목표가는 꼭 지켜주셔야 됩니다. 미리미리 매도 예약을 걸어 놓으시라는 거예요. 정말 실수하시는 순간 돌이킬 수가 없기 때문에 약속을 좀 지켜달라고 누누이 강조 드리는 겁니다. 빠른 대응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링크로 들어와서 신청이라고 남겨주시고요. 이 링크 찾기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신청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자, 이어서 지금 시장에서 무조건 알고 가셔야 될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대규모 buyback이 예정되어 있는 코인이 하나 있는데 상승이 엄청나게 동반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buyback이 뭐냐면 간단하게 말해 주식으로 치면 자사주 매입이에요. 기업이 자기 주식을 매수한다는 건데 이게 주식시장에서는 엄청난 호재로 작용이 됩니다. 우리 코인 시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자, buyback을 하겠다 선언을 하게 되면은 말 그대로 대폭등이 나옵니다. 최근에는 에테나가 buyback 이야기가 나왔었죠. 육 주 동안 약 이억 육천만 달러, 한화로는 삼천팔백억 규모입니다. 자, 재단에서 삼천팔백억을 투자해가지고 에테나 코인을 매수하겠다고 이야기한 뒤에 무려 이백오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과거의 선례들을 보더라도 이 buyback 이야기가 나온 코인들은 대폭등이 나왔었고 기업의 가치를 지키면서 코인을 매수한 투자자들에게 믿음과 신뢰를 주는 호재가 바로 이 buyback입니다. 이 buyback을 하기 위해서는 이 재단에 자금이 많아야 되기 때문에 재무 상황이 좋다라는 이야기겠죠. 자, 그럼 조금만 생각해보세요. 이 재단이 발행한 코인을 왜 다시 살까요? 우리 코인 앞으로 전망이 좋고 가격이 올라갈 거라는 게 재단 입장에서 확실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buyback이 시작이 되면 현재 시장 기준에서 재단이 매수하기 시작하는데 이게 한 달 동안 혹은 일 년 동안 나눠서 매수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buyback 일정을 잘 활용하셔야 됩니다. 이 일정 동안에는 공급보다 수요가 많아지기 때문에 시장 상황 무시하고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들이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개인들 입장에서 이 재단 측에서 계획 중인 이 buyback 일정만 확실하게만 알고 매매에 들어간다면 정말 좀 안정적인 수익을 만들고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대규모 buyback 일정은 일 년에 한 번, 길게는 삼 년에 한 번 정도밖에 없습니다. 이 상승폭도 엄청나기도 하고 우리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정말 큰 기회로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대규모 buyback이 예정되어 있는 코인 어떤 코인인지 제가 이 해당 정보 같이 공유해드리면서 최고점 목표가 얼마인지 제가 빠르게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이젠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영상 보시는 즉시 바로바로 연락주시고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누르시면 해당 링크로 신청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저한테 연락을 남겨주시면 자동적으로 해당 정보들 빠르게 답변이 갈 겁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뉴스 기사 뜨고 이미 상승이 시작됐을 때 뒤늦게 진입해봤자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물량을 미리미리 좀 선점을 해서 이번에 수익률 제대로 한번 만들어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링크로 들어와서 신청이라고 남겨주시면 자동 문자 시스템을 통해서 정말 빠르게 답변이 갈 겁니다. 즉각적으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빠른 대응을 원하시는 분들은 신청이라고 남겨주세요.